아, 아쉬운데 별 수 있어? 아, 손님들 모자를 예의 바르게 받을 수 있겠나?
예의라면 제가 꽉 잡고 있습니다. 모자를 받아들일까요? 모자를 받아들일까요? 모자를.
좋아, 그거면 됐어. 네가 맡아.
심해, 뚱아. 아첨을 하라고. 기분 좋게 해줘.
누구세요?
사랑해요.
바깥은 너무 위험해. 나갔다간 다칠 거야.
우후!
정말 신나는걸? 안녕, 스폰지밥.
오, 재밌다.
집게리아지요?
아니요, 뚱인데요?
어, 거기 집게리아 맞죠?
아니요, 전 뚱이에요.
집게리합니까?
아니요, 뚱이라니까요. 난 집게리아가 아니야.
아, 뚱아, 우리 가게 이름이잖아.
어? 이런 멍청이가 있나? 아우! 뭐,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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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야! 내 이름은 이가 아니야!
정말 잘 됐지, 징징아?
아!
낮엔 천장 청소할 시간이 없잖아.
예, 이십사 시간 가게 문을 연다고? 정말 바보 같은 생각이야. 새벽 세 시에 햄버거 먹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
어, 지금 세 시다.